완전 여름 룩이다. 아, 오늘 해가 너무 세요. 진짜 다 탈 것 같아서 일부러 가디건 하나 위에 입었고요. 미쳤다. 오늘 진짜 39도라고 하거든요? 공기가 숨을 못 쉬겠어. 일단 낮에는 규돌이 아예 못 나갈 것 같아서 저희만 밥 좀 잠깐 먹고 오고 규돌이는 밤에 놀아주려고. 너무 날씨는 밖에, 아니, 그러니까 안에서 보면 되게 좋은데 밖에 나가면 타 죽어.
내일 그냥 집에 가면 돼.
맞아.
걷게 해주고 싶은데.
그니까. 산책로.
실내로 가야 되나?
실내 어디? 스타필드 말고 없어.
아니,
이제 약간, 아, 나 주말에 피자 먹고 싶긴 했는데. 거기 피자도 있나?
몰라. 나 내일은 못 먹어. 나 월요일 촬영해야 돼.
나만 먹지 뭐. 저희가 갈 곳입니다.
행사할 때 왔었어야 되는데. 평일에였어, 근데.
아, 평일에 뭐. 여기 약간 피크닉 컨셉이래요. 너무 더워.
이건 안 돼.
아, 이건 진짜 아니다.
발레포스 안에 뭐 드실 거 있지 않을까?
뭔가 에어컨이 틀어지는 데야, 저기? 자리가 어디? 안녕하세요.
아니, 주스 같은 거 하나 갖다 드릴까?
갖다 드려. 아, 근데 주스보다는
뭐? 카페인 같은 거 별 드시나?
엽서랑 굿즈 같은 것도 파는 것 같아요. 티셔츠도 있나 봐요. 뷰가. 뭐야?
어, 뭐야?
아, 자동문이구나. 대박.
아,
<gasps> 너무 더워.
내가 너무 덥게 입었나?
너? 너 시스루잖아. <laughs>
어디 계셔?
화장실 가셨나? 차 봐야 돼서 금방 오실 것 같긴 한데. 나오셨다.
사장님, 이거 하나 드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괜찮아요.
키, 아까 키 맡기셨나?
아니, 너무 더운데.
아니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지?
네.
네, 이거 너무 더워 보이셔가지고.
아, 이거 미숫가루인데. 네, 좀 드세요. <laughs> 네,
고맙습니다.
아닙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야, 맛있겠다. 짜잔. 저 이렇게 후식까지 한 번에 시켜가지고 이거는 새우 관자 토마토 파스타, 김치볶음밥. 근데 이렇게 계란이 올라가서 좀 처음에 김치볶음밥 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. 여기 시그니처인 라벤더 크림이 올라간 말차 라떼고요. 하나는 아고 멜로디 케이크인데 그냥 초코 케이크입니다. 규환이가 어디서 좋은 걸 얻어와가지고 이렇게 먹네요. 이렇게 라벤더 크림이 있고요. 이렇게 먹어봐. 맛있죠?
뭔가 가지였던 것 같기도 하고.
아씨, 버섯 뭐야.
가지인데?
가지 안 먹어. 가지 탕수는 먹어. 나는 볶음밥. 김치볶음밥 맛이 아예 아닌데?
그러니까.
약간 밍숭 맹숭.
이게 보여. 왜냐면 여기가 파스타야. 그럼 안 주냐? 그냥 이해를 해서 갈 거라고?
그럼.
밥 먹으러 가. 너 이거 케이크 먹을 수 있어?
응. 여자들은 식사배와 디저트배가 따로 있어.
그래서 아마 연락하시면
아, 네네. 차를 왜 왔냐면요. 차를 왜 왔냐면, 짜라란. 드디어 김규환이 원하던 생일 선물을 제가 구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주려고요. <laughs> 빠라바라빠. <laughs>
과연 잘 어울릴지 한번 볼까요?
너의 선물을 가지고 왔다.
약간 놀란 척 했어야 되는 거야?
응. 몰랐던 거 아니었어?
몰랐지?
나 일부러 카메라 가지러 간다 그랬는데.
눈치를 못 챘네. 아니 진짜 원래 눈치 채야 돼, 나 원래 이런 거.
그니까.
근데 몰랐어 진짜. 이건 매송이야?
<laughs> 아, 매송이야?
이건 매송이야?
매송이야? 와우. 지금 이거에 2배 가격으로 샀어.
아 미쳤어. 어, 투명인데? 브라운 아니야.
응, 봤어, 브라운인 거. 김규환이 갖고 싶다는 게 이거였어요. 이게 재고가 없어서 계속 못 사다가 그냥 resell가 재고 올라오자마자 바로 샀거든요. 굉장히 비싸게 <laughs> 샀습니다.
20만 원 더 주고 샀어. 괜찮은데? 너가 산 선글라스보다 이게 훨씬 낫다. 나 저거 써본 적은 있어?
네가 쓸 때마다 비웃어서 못 썼잖아.
그니까.
인증.
그냥 고맙다고 안 해.
너무 고마워.
아, 나가라.
근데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, 나?
응. 하나봐.
먹을 수가 있어? 아니, 억지로 배가 애매하게.
나 지금 배 하나도 안 불러.
진짜?
응. 브런치는 살짝 부족했다. 근데 케이크 맛있어요. 케이크 진짜 진하고. 이쪽에도 앉는 자리가 있고 여기가 약간 포토 스팟인 것 같아요. 사진까지 찍고 갑니다. 아따. 아이고 더워 씨. 이게 말이 되니 이거 날씨가? 어? 밀면 먹으려다 삼겹살까지 먹는 상황이네. 생삼겹,
어, 생삼겹살 냄새 난다.
계란찜, 김치.
왜 맛있지? 신기해.
손맛이 좋으신가 봐. 아 뜨거. 맛있다. 나 이렇게 정직한 곱빼기 너무 처음 보거든.
너무 좋다, 이런 거.
와, 진짜 두 배야. 안녕. 아이고, 더워. 아유, 더워. 또 나가요. <laughs> 왜? 앞으로 가? 앞으로 가죠? 와, 씨, 땀. 아이, 예뻐. <laughs> 규돌이랑 같이 찍었다. 규돌아, 애기들이잖아. 응? 어머, 어떡해. 어머, 웬일이야. 너무 잘 놀아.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규돌이. 어이구, 무서워. 어이구, 무서워. 어이구, 무서워. <laughs> 넋이 나감. 너무 작지? 나 갈게. 애기들 안녕. 어.
놀아! 기대! <laughs> 가자! 방석이랑은 어딨어?
방석은 필요 없어.
네, 규돌이 바리바리 규돌바리. 우리 집으로 바리바리 규돌바리. 그지, 규돌아? 천천히 먹어. 아이고, 다 먹었어.
야, 얼마나 적었으면 꼬리가 내려와.
<laughs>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이거 화해했잖아. 그래, 화해했잖아. 이거 줄게. 물어.
야, 근데 누가 보면 얘가 너 때린 줄 알겠다. 왜 또 이걸, 아유, 이 새끼야. 야, 왜? 왜? 그렇게 하니까 좀 괜찮아? 많이 들어? 아이고, 좋아. 규돌아, 너무 놀았어? 응, 응. 아이고. 규돌아. 응.
오늘부터야?
어. 꼬리 흔드네. 어? 기대. 아이고, 누구야? <laughs>
얘는 뭐.
누구야, 누구야? 전에 봤어? 아이고. 자기 아는 척 해달래.
야, 이씨.
<laughs>
아빠가 좋니?
저번에 무서워하더니, 어? 이제 좋아?
컸네.
어, 컸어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
너무 컸어.
아이고, 좋아. 누구야, 누구야.
너무 컸어. 너무 컸어.
<laughs> 누구야, 얘들아.
왜?
<laughs> 아이고, 좋아.
아, 이빨.
이갈이 중요하지. 이갈이 중이지.
니 짱 세.
<laughs> 얘 무서워한다. <laughs> 황준호 무서워해.
아니, 이거 좋아하는데.
어?
넌 좋아하잖아.
아니, 얘 안 좋아해. <laughs>
얘가 나 무서워해.
아니, 얘를 좋아하잖아.
아.
그치. 나 짝사랑이야.
우리 규돌이 아침 먹고 똥 싸고 얼음 먹는 중. 10시에 일어날라 했는데 이분이 9시 반부터 깨워가지고 벌써 일어났네요. 아이고.
아이고. 네. 뭘 눈치를 보세요, 김규돌 씨. 어머, 거울 들어온 거 봐. 어머머. 대충 준비를 끝냈고요. 놀랍게도 오늘 비가 옵니다. 나의 진짜 이 엄청난 날씨 운은 도대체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. 규돌아, 그치? 응? 오늘 규돌이 첫 친구를 만들어줄 거예요. 할 수 있지? 응? 그래, 개껌 먹어 일단. 일단 친구 데리러 역에 마중을 나갑니다. 시루가 같이 와가지고 아무래도 이렇게 제가 데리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비가 와가지고 주차장에 일단 왔습니다. 그냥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. 비가 별로 안 오네요, 다행히. 기다리면서 점심으로 닭강정 시켰어요. 왔다. <laughs> 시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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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시루야! 잘 있었어? 야, 규돌이가 더 큰 것 같아. 어? <laughs> 아니, 시루 몇 킬로라고?
6kg.
아니, 그래? 무사히 도착했어요.
여기 위험해.
왜? 아, 진짜 난리 날 것 같은데.
일단 숨길까?
숨길 수 없을걸.
<laughs> 존나 커?
아, 근데 이제 조금 작은 애들한테 먼저 다가가거든?
작지가 않잖아.
아니, 근데 규돌이는 이만해. 근데 4.6kg밖에 안 되는데. <laughs> 어머, 너무 귀여워.
시루야.
어머머머머. 눈이 왕방울이야. 우리 규돌이 눈이 이러지 않은데. 너무 많아.
내가 정리해볼게.
규돌아!
조용 조용!
규돌아! 기다려.
규돌이 안녕?
너 아까까지 뻗어 있었잖아.
어머머머머, 무서워.
인사해봐.
오, 야, 규돌이가 더 큰데? <laughs> 규돌아, 누구야? 누구야?
시루는 다
<laughs>
친구 기분 봐가면서 까불어? 시루야?
잘 봐, 잘 봐.
그래서
잘 봐. 잘 봐.
아버지 어디 계셔?
<laughs>
엄청 컸죠? 그때 개비 강아지.
왜 다 이렇게 밀었어?
여름이고 더워가지고 얘는 미는 강아지여가지고.
규돌아 어때? 어때? 누구야 누구야? 어이구 어이구 야 <laughs> 노는 거야?
오, 논다, 잘 논다. 어, 좋아하잖아.
근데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꼬리를 흔들어.
근데 이렇게 보니까 규돌이 엄청 크다.
그니까. 아니 근데 몸무게 시루가 더 나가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
오랜만이네.
시루. <laughs> 그래 얘들아, 너네는 그러고 있어. 안에 잘 있을 수 있지?
아, 너가 여기 앉아.
왜? 그래? 너 여기 불편할까봐 내가 여기 앉으려는 건데?
그러니까 준호는 의자 불편한 것보다 내가 더 불편한 거야.
그런 거야.
응.
<laughs>
귀엽다. 근데 저렇게 커졌을 줄 몰랐어. 나 저거에 반절 생각하고 왔거든 지금.
컸어.
<laughs> 세월이 야속해. 우와, 치킨이다 치킨.
개껌 이미 아침 먹었어. 어머 어머! 다 갔어. 애기. 왜 이렇게 말을 해? 서서 먹어야겠는데?
진짜 육아네 이거.
응. 맛있어? 꼬리가 치어리더 같아.
그러니까. 제가 하이틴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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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얘들아 어디가?
야, 너 발로 그만 때려.
야, 왜 이렇게 때려?
노는 거야 노는 거.
김규돌. 참네.
짖지 말고 이렇게 해봐 슈키라.
조용.
짖지 말고 이렇게.
<laughs> 야.
그렇지 그렇지.
아이씨. 어휴, 진짜 난리다. <laughs> 뭐야, 저 빌리 아일리시는? <laughs>
어, 진짜네?
어디?
아, 모른다고?
여기 써있어? 빌리 아일리시. 몰랐어. <laughs> 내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샀어.
아, 레알로 몰라?
<laughs> 자라에서 뭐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써있긴 했어.
자라야? 야!
내가 쳤는데 왜 싫어하는데?
<laughs> 어머머!
아, 괜찮아.
어! 얘들아. 시루가 형이야. 동방 예의지국에서 너 이럴 거야? 아, 얘 너무 난리 났다, 야.
아, 진짜 개판이. 너네 차에서 가만히 있을 수 있지?
그럼 나 잘 가만히 있을 수 있어.
<laughs> 너 말고. <laughs> 얘들아, 어때? <laughs> 시루가 너무 싫어하는데. 가자.
야, 완전 귀돌이 거야.
<laughs>
앉아, 앉아. 떨어지면 큰일 나. 내 세상 걸려.
아이, 귀여워. 아이고, 예뻐.
사이즈가 진짜 비슷하긴
얘들아, 그 앞에 앉아. 알지? 너 혹시 배변 패드 있니?
유모차 있어.
어, 다행이다.
하나.
어, 다행이다. 여기 지정석이야, 앞좌석은 항상. 그래, 거기 앉아서 가.
아, 귀여워.
발 빠지니까 옆으로 가. 옳지. <laughs> 좋아?
응, 귀여워.
<laughs>
아, 너 대학 그만 좀 가.
야, 뭐 안 먹게 조심해.
점프하지 마, 조심해요.
담배꽁초 있단 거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
야비해.
<laughs>
날씨
그냥 날씨 괜찮은데?
너 지나자는데?
개설.
아, 왜 자꾸 어디 갈라 해?
야, 줄 좀만 더 짧게 잡아. 여기 왜 이렇게 카트가 있어? 우리 규돌이 잘 있나? 너 밥도 다 뱉어냈는데 기운이 있어, 규돌아? 어머, 어머, 어머머머머, 어머머머머? 우리 시루가 짖네? 얘들아. 뭔 짓이야, 노는 거야?
항상 그런 식이야. 미안하다니까.
<laughs> 죽일 놈이다, 죽일 놈. <laughs> 말은 왜 자꾸.
어물쩍 넘어가려고 하지 마.
우리 포기를 모르는 남자. 끝까지 시루에게 구애를 펼친다. 하지만 시루도 남자다. <laughs> 우리 시루는 얌전하다. 우리 규돌이는 자고 있다.
진짜 사?
응. 잘 자.
알았어, 좀만 더 들어가자. 아, 좀만 더.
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규돌이. 천천히. 얼굴이 말이 아니군요. 약 먹이고 밥도 조금 먹이고 놀다가 이렇게 뻗었습니다. <laughs> Oh, sorry, man. 자자.
아이고 졸려. 아까 누가 이렇게 6시 반부터 날 깨워. 내 머리빗 내놔. 약부터 먹여버리고 알아서 개껌을 뜯고 계십니다. 여기서 드셔야 되는 거잖아요. 네. 그 딱 보시네요. 딱 붙였어요.
오! 우와! 규돌 너무 빨라. 우와, 규돌 너무 빠른데? 규돌아! <laughs> 너무 잘하네. <laughs>